주님만을 찬양하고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고백하십시다. 우리는 세상 광야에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 광야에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아멘.
부름받아 나선 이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여호와 하나님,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복음 들고
가오리다. 아멘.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살아 주 예수 나의 사랑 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목마르고 배고프고 갈증난 이 세상 광야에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마음을 높여 찬양할까요? 십자가는 제가 지고 아멘. 진심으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우리 이제 말씀을 생각하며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목마름을 해결하는 능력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아멘. 여호와께 시험하고 다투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인간 모세를 보지 말고 어린 양 예수를 바라봅니다. 아멘. 물이 없다 불평하지 않고 내 심령의 생수를 마시게 하옵소서. 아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심령의 생수로 여러분 좌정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 한 끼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 일 동안, 일주일 동안 여러분 목마름에 굶주리지 않습니다. 죽지 않습니다. 내 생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생명을 붙잡고 계십니다. 세상 목마름, 여러분 육체의 목마름으로 갈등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적 목마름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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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목마름을 해결하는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호와께 시험하고 다투지 않기를 원합니다. 인간 모세를 보지 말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이 없다 불평불만하지 않고 투덜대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다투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미 내 안에 계시는 아버지 심령의 생수, 나의 생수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 먹고 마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육적 목마름을 영적인 생수로 하나님 아버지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은 광야 가운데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광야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독수리로 비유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우리와도 같습니다. 독수리가 하늘을 납니다. 그러나 숲속에 토끼가 숨으면 찾기 힘들고 여러분 낚아채기도 힘듭니다. 그러나 광야에서는 독수리에게 훨씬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께 더 낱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마치 독수리까지 우리를 등에 업고 이 광야를 지나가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분 믿음의 새끼 독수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광야를 바라보십시오. 더 많이 보입니다. 햇빛이 따갑고 물을 찾기 힘든 광야이지만은 오히려 그러나 먹이를 찾을 수 있는 더 많은 시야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광야입니다. 광야를 보는 눈이 달라지시길 바랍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주사랑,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소. 우리의 믿음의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합시다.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듯 나 주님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찬양할까요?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아멘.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듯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셔서 광야에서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겠습니다. 주리 날개 쳐 올라가듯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할렐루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는 임재하시는 그 사랑 안에 거하길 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치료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심의 관계가 나의 광야에서 목마름을 생수로 바꿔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살기를 결단하는 우리 새로운교회 모든 성도들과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성도들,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심령 위에, 가정 위에, 직장과 사업장 위에, 이번 한 주에 우리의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의 반석에서 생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아멘.